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, 너무 쉽게 나왔네. 삼 번에 수사 중 재판 중에 대해서 외국의 공조 요청이 있으면 연기할 수 있다. 수사 중 재판 중에 대해서 <clears throat> 요청이 있으면 연기할 수 있다. 보안경찰 활동 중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에 있죠. 현저한 영향은 국정원장이죠. 그죠? 현저한 영향은 국정원장입니다. 일반적인 결정은 통일부 장관이고 현저한 영향은 국정원장이 됩니다. 사 번이 틀렸습니다.